안녕하세요. 오늘 진짜 제가 엄청 기다렸던 오유마루 왔어요. 어, 저 이거 진짜 기다렸었는데 일단 한번 상자를 열어볼게요. 어, 저 이거 진짜 기다렸거든요. 단면도 칼 대박이다. 어머나. 엄마. 와, 정말 감사해요. 저는 원래 어, 정말 감, 어, 정말 대박. 그리고 오류마루 대박. 대박의 오류마루. 그리고 유민이가 들어있는 감사 선물. 이건 뭐지? 그리고 열쇠고리인가봐요. 어, 덤배기구나. 이렇게 코팅 매트 작은 것까지 같이 왔어요. 어, 전 안 그래도 지금 하나 있는데 어쨌든 저는 범이 이렇게 세 개가 왔어요. 어, 늦어서 정말 죄송하다는 마음 알 것 같은데 어, 어쨌든 정말 감사해요. 근데 뒤에 모든 건 뭐지? 한번 꺼내볼게요. 어, 정말 귀엽다. 이거 다 도자기를 만들었나봐요. 아, 저 도식 진짜 갖고 싶었는데.
한편 사랑이와 삼둥이는 뭘 하고 있을까요?
어, 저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어, 어떡해, 정말 감사해요. 어머. 어, 어떡해. 아, 진짜 울 것 같아. 어, 정말 감사해요. 자, 이제 오유마루. 엄청난 오유마루. 한번 뜯어볼게요. 두둥, 빠밤, 빠밤, 빰빰빰. 우와, 느낌 좋다. 여기 무슨 가루가 묻어있네. 와, 진짜. 어, 저 마음이 울컥했어요.
이거 그 이번 달 세뱃돈 산 거거든요. 근데 여기 뭐 무슨 가루가 묻어있네? 어머, 정말 죄송해요. 어머, 진짜. 어, 대박. 여기 안에 기포 같은 게 있어요. 저는 영상에서만 그런 줄 알았는데 실제에서 진짜 나네요. 뒤에는 사용 설명서.
엄마!
이렇게
케이크 받았어.
있고 이 상자 안에 또 이게 자, 이렇게 오유마루 이십사 개. 어, 진짜 이거 쓰기 아깝다. 어떡해. 이거 저 제 세 번, 세뱃돈, 세뱃돈으로 산 거거든요. 어떡해, 이거 진짜 쓰기 아깝다. 어떡해. 어, 저는 엄청 딱딱할 줄 알았거든요. 크기는 제 새끼 새끼손가락보다 좀 크긴 한데 하긴 얘보다 좀 크겠죠? 그냥 이것보다 상대가 좀 되는 도르코, 도르코 칼? 도르코 칼 이거. 어, 어떡해, 이거 진짜 쓰기가 힘들다. 왠지 앞으로 못 쓰게 될 것 같은데, 어, 진짜 많이 쓰게 될 것 같아요, 얘. 어, 어떡해. 저 지금까지 똑같은 영상, 이것 때문에 똑같은 영상을 계속 봤거든요. 그런데 이상한 점은 하얀색도 들어가, 반짝이 들어가 있는데, 왜 얘네 다른 색들은 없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오유마루가 진짜 딱딱하긴 하네요. 후기를 하면서 한번 몰드를 뜨려고 했는데 이 좀 시간이 많이 지체될 것 같아서 그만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 진짜 쓰기 아까워. 어떡해. 어, 보라색 진짜 예쁘다. 거품 기포가 없으면. <laughs> 왠지 제 생각에는 오유마루는 왠지 플라스틱을 녹인 것 같아요. 플라스틱으로 만든 것 같아요, 진짜.
일단은 일단 여기 중에서 제가 일곱 색에서 일곱 색에 있는 색깔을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여기 투명색, 그리고 여기 핑크색, 그리고 이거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파랑색, 보라색. 네, 이렇게 일곱 종류를 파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그런데 진짜 커팅매트 정말 감사해요. 어, 이거 진짜 못 쓸 것 같다. 어, 저는 오늘 여섯 시 반에 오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좀 늦긴 해도 이렇게 덤을 좀 많이 주시니까 전 솔직히 덤은 기대를 안 했어. 좀 하얀색 그릇 쬐끄만 거 그걸 좀 기대하긴 했는데 어쨌든 덤을 준 게 어디예요. 어, 정말 감사해요. 어, 이거 지퍼백 어떻게 닫아? 어째 닫았다. 근데 이거 웬만하면 <laughs> 근데 웬만하면 좀 접시를 주시지. 저에게는 접시가 엄청난 감사의 선물입니다. 이거는 아무래도 핸드폰 고리? 열쇠고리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어디에 박나요? 박을 곳이 없어. 넣을 곳이 없어. 이거 왜 줬나요? 일단 이거는 나중에 아빠한테 해달라고 하면 되니까. 그리고 이건 뭐하러 세 개씩이나 줬나요? 피면 또 쓰라고 주셨나? 피면 또 쓰라고 주신 건가? 어떡해. 진짜 하얀색 못 쓰, 이거 반투명색은 못 쓸 것 같아요. 반투명은. 어, 너무 예뻐요.
왜 이렇게 가루가 묻어있지? 오유마루 냄새는 아무 냄새도 안 나요. 진짜 아무 냄새도 안 나요. 빨간색이 진짜 쓰기가 힘들 것 같다. 검은색은 왠지 안, 아예 안 쓸 듯. 색이 너무 이상해요. 그래도 아무래도 다 하루만 다 쓸 것 같아요. 어떡해. 엄마! 제가 한 스틱 한번 놔볼게요. 엄마! 순서대로 한번 세어볼게요. 이거 꽤 힘들다. 이거 진짜 이십사 개 맞아요? 삼십사 개 아니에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있고, 아, 이거 진짜 쓰기가 아깝다. <laughs> 어떡해. 전 진짜 엄청 힘들게 기다렸거든요. 원래는 친구 동생한테 보, 보여주고 보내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나중에 뭐 또 보면 되니까 뭐 괜찮다는 생각으로. 근데 얘는 진짜 옥색이 아니에요. 이거는 거의 초록빛? 거의 이 정도 수준은 제주도 바다 위에 높은 곳에서 보면 진짜 예쁘거든요. 아, 제가 저번 옛날에 제주도를 한번 갔다 와봐서 어, 너무 예뻤어요. 그 바다 안에 그 뭐냐 소라나무 그것들 다 살아 있었어요. 어쨌든 어, 정말 크다. 저는 다 작다고 해서 진짜 엄청 작을 줄 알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덤까지 좀 많이 주시니까 정말 감사하고요. 엄마!
이렇게 이 상태에서 왔어요. 자, 어쨌든 이상 마치겠습니다. 안녕. 오유마루 후기.